안녕하십니까. 작심삼일 비디오일기 JP 레코드입니다. 드디어 홍 후보가 G7 선진국을 향한 경제대개혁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지난 1년 반 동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자영업자부터 중소기업, 대기업에 이르기까지 경제 전체가 위기를 넘어 총체적인 한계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대내외 동시다발적으로 부상하는 경제 리스크가 맞물리면서 퍼펙트 스톰, 초대형 복합 위기가 올 수 있다는 우려가 퍼지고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위기 대응과 경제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채택하고 당선 즉시 최고의 전문가들을 모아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선진국형 경제체제와 시장구조로 개편, 국민소득 5만 달러 7대 경제강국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 혁신과 창조를 선도하는 나라, 자유롭고 기회가 넘치는 풍요로운 선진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째, 당선 즉시 비상경제위원회를 만들어 제가 위원장을 맡겠습니다. 인수위 출범과 동시에 민간연구소 전문가들을 모아 부동산, 가계부채, 코로나 극복 등의 긴급한 현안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이 코로나19로 인해 절망과 실의에 빠진 서민과 자영업자에 대한 광범위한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주식 공모대 제도는 폐지하겠습니다. 넷째, 역대 규모인 시중 유동자금을 경제 재도약을 위한 생산적 투자로 전환하여 경제 선순환을 이루겠습니다. 다섯째, 7대 미래혁신 산업에 대한 집중 투자로 경제 강국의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여섯째, 선진국 수준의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경제 전반의 혁신을 위해서 규제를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대전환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강력한 중산층 육성 정책으로 중산층 국가로 만들겠습니다. 부동산 문제 해결과 일자리 창출을 통해 소득 불균형, 양극화, 자산 불균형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현재 60% 수준인 중산층 비중을 홍준표 임기 내에 65% 이상으로 높이겠습니다. 홍준표 페이스북 읽어주기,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홍준표 JP 레코드입니다. 시장경제 1위 후보, 자유 대한민국 수호의 1인자 홍준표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